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넉넉해지는 비결이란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이 절로 칠 절 말씀 중에서 오 절, 육 절, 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오늘 봉독한 말씀은 영적으로 넉넉해진 이스라엘에게 육적으로 넉넉하게 주시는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을 지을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성막을 지으라는 말씀을 받고 열심히 성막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혼자 힘으로 할 수 없었습니다. 온 백성이 함께 동참해야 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독려하였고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성막을 짓는 일에 동참하였습니다. 성막을 짓는 대사역이 진행되는 중에 하나님의 넉넉함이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하면 넉넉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까? 첫째로 지혜로워야 합니다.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께서는 일꾼들, 특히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셨습니다. 지혜는 가치 없는 것들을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들어주고 가치 있는 것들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줍니다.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것이 있다고 해서 넉넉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최대한 활용하게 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둘째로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성막을 지을 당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된 지 얼마 안 되는 때였고 또한 광야에서 생활하였기 때문에 생필품이 그렇게 넉넉하지 못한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성막을 짓는데 물건이 모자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자원함으로 드렸기 때문입니다. 타의가 아닌 자기 스스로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때 넉넉해지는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셋째로 서로 힘을 합해야 합니다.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십시일반으로 서로 협력하였습니다. 삼 절을 보면 아침마다 드렸다고 했습니다. 쉬지 않고 조금씩 서로 힘을 모은 것입니다. 이처럼 공동체 속에서 성도가 서로 하나가 될 때에 넉넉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서 함께해야 더 큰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완전히 소멸되어지기를 원하면서 영적으로 넉넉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